나의 하나님 야훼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 알지 못하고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기도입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기도. 우리가 금요일마다 성경에 나오는 기도, 성경 인물들의 기도를 하나씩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솔로몬의 기도입니다. 솔로몬의 기도를 한마디로 어떤 기도였는가? 오늘 10절 말씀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그러니까 솔로몬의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에 든 기도였습니다. 솔로몬이 드린 기도가 하나님 마음에 쏙 들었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기도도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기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기도일까 하는 것이죠. 첫째로 사랑의 기도입니다. 사랑으로 드리는 기도. 솔로몬이 왕으로 즉위하고 나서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일천번제를 드리지 않습니까? 이 일천번제는 1000일 동안 드린 번제가 아니라 1000마리의 제물을 드린 번제다라고 성경학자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약 일주일 정도 걸렸을 것으로 추정하는데요. 솔로몬이 왜 그렇게 많은 제물을 하나님께 드렸을까요? 오늘 3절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이 야훼를 사랑했다. 왕이기 때문에, 많은 것을 가졌기 때문에 많은 것을 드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많은 것을 드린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많이 가졌다고 해서 하나님께 많이 드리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기꺼이 드릴 수가 있고 더 드리고 싶어하는 것이죠. 솔로몬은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많은 것을 드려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의 말년을 보면 그 사랑이 변하죠.
열왕기상 11장 4절입니다. 솔로몬의 나이가 많을 때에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야훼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외교적인 정책으로 정략적으로 다른 나라들의 여인을 후궁으로 들인 거예요. 그 나라들과 좋은 관계를 맺기 위해서. 근데 이방신을 섬기는 그 여인들이 이스라엘 왕궁에 들어오다 보니까 그 여인들이 섬기던 신들이 같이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그 여인들을 사랑해서 그 여인들이 섬기는 그 이방 신들의 산당을 만들어줬어요. 거기서 제사하라고. 그러다 보니까 백성들까지도 그 이방신을 섬기는 제사에 참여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짓을 한 거예요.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하나님을 향해 있던, 하나님을 따르던 솔로몬의 마음이 다른 곳을 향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솔로몬의 그 사랑의 마음이 식어진 거예요. 변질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시죠? 여러분을 구원하신 하나님, 여러분을 굳세게 하시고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신 하나님 사랑하시죠? 여러분, 그 사랑 끝까지 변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 에베소 교회를 책망하셨죠? 계시록 2장 4절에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처음 가졌던 그 순수한 사랑과 열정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그 사랑이 식어진 것을 주님께서 책망하십니다. 왜 사람들이 예배의 자리를 떠납니까? 왜 사람들이 기도와 봉사의 자리를 떠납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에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못된 거예요. 문제 해결받기 위해서, 복 받기 위해서 하나님을 찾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해결되고 복을 받으면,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면 하나님을 멀리하는 거예요. 반대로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하나님께 실망하고 섭섭해서 또 하나님을 멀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가 사랑의 관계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을 여러분 더욱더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그 사랑이 더 깊어지고 풍성해져야 돼요. 그럴 때 우리의 신앙생활이 기쁨이 될 수가 있고 우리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님, 제가 이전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전에 가졌던 그 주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이 식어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 불이 꺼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간절한 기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의지보다 더 큰 힘은 사랑이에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물론 의지가 필요하죠. 말씀과 기도의 생활을 하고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 의지가 필요해요. 하지만 의지만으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힘들잖아요. 신앙생활이 무거운 짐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의지보다 더 큰 힘이 사랑인 거예요. 주님을 향한 사랑이 있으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기쁨으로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무거운 짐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주님을 향한 사랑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는 것입니다. 금요일 밤마다 이렇게 기도하는 것 의지가 필요해요. 의지를 가지고 나가야 돼요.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께 나가야지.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해야지. 주의 성전에 나가서 믿음의 지체들과 함께 우리 사랑하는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해야지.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가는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이전보다 더 주님을 사랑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기도를, 드리는 헌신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거예요. 둘째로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기도는 겸손한 기도입니다. 오늘 7절 말씀 보겠습니다. 솔로몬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나의 하나님 야훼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한 나라의 왕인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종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종은, 그리고 작은 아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옵고, 이 말은요, 어떻게 처신해야 될지를 모르겠다는 거예요. 제가 왕이 되었지만 지혜도 부족하고 경험도 부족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저는 작은 아이와 같은 사람입니다. 저를 도와주세요. 자신의 한계와 부족함을 인정하고 철저하게 낮아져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거예요. 이것이 겸손한 자의 기도요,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기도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이와 같은 사람들이죠. 우리가 뭐 알아야 얼마나 알겠습니까? 우리가 강해야 얼마나 강할 것이며, 우리가 높아봤자 얼마나 높겠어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이죠. 이 사실을 알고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자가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자의 기도를 기뻐하시는 거예요. 저는 올해로 목회 이제 26년 했는데요. 목회를 하면 할수록 어려워요. 왜 목회를 하면 할수록 어렵냐 하면, 내가 좀 경험이 쌓이고 이제 자신이 있다, 내가 많이 안다, 이런 생각하면은 실수하기가 쉽거든요. 이런 생각하면 넘어지기가 쉬운 거예요. 그래서 더 낮아져야 되고 더 기도해야 되기 때문에 목회를 하면 할수록 어려운 것 같아요. 뭐 많이 아는 것 같지만 아는 게 없어요. 하나님께 날마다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가르쳐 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 교회를 친히 다스려 주세요. 하나님 저를 사용해 주세요. 오늘 이 밤에도 이 부족한 종을 하나님 사용해 주세요. 제발요. 이런 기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몇 년 전인가요? 그 태양의 흑점 하나가 폭발했어요. 그래서 그 자기장이 이 지구까지 전달이 돼가지고 우리가 사용하는 전자기기가 오작동된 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인간이 만들어낸 최첨단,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닌 거죠. 그 태양의 조그만 흑점 하나가 터지니까 그 자기장이 여기까지 와가지고 그 첨단 기기가 무용지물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이 대단한 것 같고 높은 것 같고 큰 것 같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걸 알아야 돼요. 하나님, 저는 부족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종입니다. 작은 아이와 같사오니 저를 붙들어 주시고 이끌어 주세요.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고 의지합니다. 성령이 아니고서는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저를 붙들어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저의 자녀가 그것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준비하면서 정근모 박사님이 생각났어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경기고등학교를 수석으로 입학했습니다. 옛날에 시험 쳐서 들어갔잖아요. 경기고등학교를 수석으로 입학을 했고요. 1학년 때 대입 검정고시에 합격을 해서 서울대 물리학과에 입학합니다. 고등학교 1학년 때 3년 다 마치지도 않았어요. 서울대 물리학과에 입학했고요. 미국에 유학 가가지고 박사학위를 받아서 플로리다 대학의 교수가 된 게 24살이었어요. 학생들보다 나이가 어린 교수가 된 거예요. 세계적인 원자력 전문가가 됐죠. 우리나라에 와서 과기처 장관도 하셨고 또 어느 대학 총장도 하셨잖아요. 나는 위대한 과학자보다 신실한 크리스천이고 싶다. 이런 책을 쓰시기도 했습니다. 아주 겸손한 신앙인인데 이분이 이렇게 겸손한 사람이 된 것은 아들 때문이었어요. 이분의 아들이 오랫동안 많이 아팠습니다. 몸이 아팠어요. 그래서 한때는 절망 가운데 하나님을 원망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왜 저희에게 이런 시련을 주시는 것입니까? 저희가 뭘 그렇게 잘못했습니까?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하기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분명한 음성을 들려주셨대요. 너의 아들에게 감사해라. 하나님, 무엇을 감사할 수 있어요? 저희 아들은 저희에게 고통입니다. 아픔입니다. 무엇을 감사해야 됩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대요. 너의 아들 진우가 아니었다면 너가 나에게 이렇게 기도했겠느냐? 너가 낮아졌겠느냐? 너가 나를 사랑했겠느냐? 너의 아들 진우는 너희들의 영혼을 구원한 고마운 사람이다. 아들에게 감사하라. 그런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는 거예요. 그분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는 진우에게 감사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로 인해 영혼의 호흡인 기도를 배웠고 하나님과 진실로 대화하는 법을 배웠다. 또한 신앙의 동역자를 만나 교제하는 즐거움도 누릴 수 있었다.
여러분, 천재 물리학자였지만 학력과 경력이 화려한 분이었지만 아들의 질병 앞에서 자신의 무능함을 절감하고 연약함을 깨닫게 된 거예요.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도의 사람, 겸손한 사람이 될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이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고난을 통과하면서 내가 할 수 없는 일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찾았을 때 주님이 나를 만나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복을 주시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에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면서 기도하는 사람이 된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은 겸손한 사람입니다. 이 밤에 기도하는 여러분은 겸손한 사람인 거예요. 교만한 사람은 기도하지 않아요. 뭐 내가 부족한 게 없고 내가 다 할 수 있는데 왜 기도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살 수 없습니다. 이런 고백을 가진 사람이 겸손하게 낮아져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낮아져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세상에 줄 수 없는 평강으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마침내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셋째로 하나님 마음에 드는 기도는 이타적인 기도입니다. 이타적인 기도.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열왕기상 3장 5절에 내가 네게 무엇을 줄까 너는 구하라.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여러분 무엇을 구하시겠어요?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까? 구해라. 야, 이게 웬 찬스냐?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다니 그러면서 우리가 여러 가지 구하지 않겠어요? 건강도 구해야 되고 또 재물도 구할 수 있고 또 사랑하는 자녀를 위해서도 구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솔로몬은 무엇을 구합니까? 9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아멘. 듣는 마음을 구해요. 이전 성경에는 지혜로운 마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 지혜를 달라고 대답한 거예요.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까 구해라 그러셨는데 지혜를 구한 거예요. 자기에게 필요한 지혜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맡기신 나라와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구한 거예요. 그 목적으로 구한 것이죠. 그 자기에게 필요한 지혜를 구했지만 결국은 이타적인 기도요, 하나님의 뜻을 위한 기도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기도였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요, 수직적인 차원과 수평적인 차원이 조화를 이루어야 됩니다. 그 수직적인 차원의 신앙과 수평적인 차원의 신앙이 균형을 이룬 사람이 건강한 신앙인인 거예요. 여러분 10계명을 보세요. 1부터 4계명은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계명이에요. 그리고 5부터 10까지는 사람들과의 관계예요. 이웃들과의 관계. 간혹 보면은 하나님과의 관계는 잘 돼 있는 것 같은데 예배 열심히 드리고 기도 많이 하고 헌금 생활도 잘하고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는 잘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사람들과의 수평적인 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생기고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보게 돼요. 그게 참 약해요. 그게 자꾸만 다툼과 갈등을 일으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기억하세요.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가 바로 세워져 있는 사람은 사람들과의 수평적인 관계도 아름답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들이거든요. 내 옆에 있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나만 사랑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내 옆에 있는 사람들도 사랑하시잖아요. 하나님과의 그 수직적인 관계가 잘 되어 있으면 하나님의 그 사랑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 하나님의 사랑과 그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게 되고 섬기게 되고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타인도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교회를 사랑하게 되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사랑함으로 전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뿐만이 아니라 이웃들과의 수평적인 관계가 아름다운 균형 잡힌 신앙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함으로 여러분 기도하실 때 여러분 자신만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누군가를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고통 가운데 있는 그 영혼을 품고 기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우리 어린 영혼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저 고통 가운데 있는 우크라이나와 튀르키예와 시리아의 그 영혼들을 위해서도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거예요.
마음을 열어주는 101가지 이야기라는 책이 있지 않습니까? 그 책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존 웨인 쉴레터라는 사람이 자기 어머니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어머니가 세상을 떠나시기 전에 이제 자녀들이 이제 어머니 곁으로 다 모였어요. 이제 어머니가 힘겹게 이제 마지막 유언을 남깁니다. 비통한 얼굴로 모인 자녀들에게 이제 어머니가 마지막 말을 하는 거예요. 얘들아, 내가 죽으면 이 애미의 무덤에 꽃을 가져올 필요 없다. 이 애미는 거기 없을 테니까. 이 애미가 육체를 떠나면 곧바로 유럽으로 날아갈 거야. 네 아빠가 유럽 데려간다고 하면서 한 번도 안 데려갔지 않니? 이 어머니의 마지막 유머였어요. 유머가 많은 분이었는데 돌아가시기 전에도 자녀들에게 유머를 건넨 거예요. 나중에 다시 만나자. 그러고 눈을 감으셨대요. 근데 그 어머니가 메모를 남겼대요. 유서를 남겼는데 거기에 이런 글이 적혀 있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죽은 후에 나 때문에 울고 싶다면 사랑하는 아이들아, 너희 곁에 있는 형제들을 위하여 울어다오. 너희의 두 팔을 벌려 나를 껴안고 싶거든 너희의 곁에 있는 사람들을 껴안아 주렴. 내게 주고 싶은 것이 있다면 네 형제들에게, 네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베풀어 다오. 아이들아, 나를 만나고 싶거든 내가 알았던 그리고 내가 사랑했던 사람들 속에서 나를 찾아다오. 너희가 어미 없이 살 수 없다고 느끼거든 나로 하여금 너희의 눈, 너희의 마음, 너희의 친절한 행동 속에 살게 해다오. 사랑은 죽지 않는 것이다. 그러므로 나를 대신해 나의 사랑을 너희 이웃들에게 베풀어 다오. 야, 이 어머니 정말 멋있는 분 아닙니까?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너희가 사랑을 베풀면서 살아라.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라. 그 유언을 남기고 떠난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아름답고 행복한 삶이 아니겠습니까? 타인을 섬기고 함께 사랑을 나누는 삶이에요. 저와 여러분의 삶이 그런 삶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교회 공동체가 사랑으로 행복한 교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으로 행복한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이처럼 솔로몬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기도했고요, 겸손하게 기도했고요, 또 이타적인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죠. 3장 12절과 13절을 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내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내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내가 또 네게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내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십니까? 솔로몬이 구한 지혜를 주시죠. 오늘 본문 바로 뒤에 나오는 사건이 뭐예요? 그 유명한 솔로몬의 재판이에요. 탁월한 지혜를 주셨어요. 그리고 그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화까지 그에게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마음에 맞는 기도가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하지 않은 것까지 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하지 않은 것까지 알아서 덤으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겸손하게 낮아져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시고 타인을 섬기는 삶, 누군가의 마음에 아픔을 주고 상처를 주는 삶이 아니라 그 상처를 보듬어주고 싸매주고 치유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의 통로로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밤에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마음에 맞는 기도 되어서 하나님 보좌에 상달되는 기도 되어서 하나님께서 하늘 문을 여시고 귀한 응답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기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너희가 내게 기도하는 한 내가 너희의 문제를 다룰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문제 앞에서 고민되고 낙심이 되고 마음이 무너지고 답답할 때 그 상황 가운데 함몰되어 살아가지 말게 하시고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셔서 우리의 문제를 다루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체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마음에 드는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구한 것뿐만이 아니라 구하지 않은 것까지 덤으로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응답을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작은 아이와 같습니다. 할 줄 아는 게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기에 겸손하게 낮아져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오니 하나님 이 밤에 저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예비하신 은혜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메마른 우리의 심령에 은혜의 단비를 나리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